4절도 그렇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됩니다. 기도라는 것은 우리에게, 기독교 신앙인들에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그것이 이 조건 혹은 이 근거 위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십니다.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마음껏 구하라고 하십니다. 세상을 이긴 부활이라는 조건과 근거 속에서. 그러나 우리는 늘 이 죽음도 부활도 건너지 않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해 속에서 떼를 쓰는 것이 기도로 늘 축소되곤 합니다. 간절히만 구하면 되는 것이 됐지 우리에게 어떤 다른 근거와 내용과 목적 속에서 우리에게 기도가 허락되었는지를 놓치곤 합니다. 이것은 14장, 15장, 16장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약속입니다. 그 요한복음 14장 12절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까 뭐든지 구하는 것이 가능한 것은 주께서 하신 일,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그보다 큰 일, 그리고 그것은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막무가내로 간절함이 전부이고 고통을 해결하고 문제를 없애는 것이 전부인 조건 속에서의 기도는 아쉬운 것이죠. 성경이 얘기하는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나지요. 우리가 그러한 이해와 실력이 없이 구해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것을 넘어서지 못하면 그 이상의 일들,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차원에서의 고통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서는 영광, 명예, 위대함, 내가 하는 일과 나보다 더 큰 일로 소개되는 이 현실을 우리는 살아볼 엄두도 못 내게 되는 것입니다. 15장에도 나옵니다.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러니까 이 기도에는 뭐가 붙어 있나 보세요. 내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면 너희가 모든 열매를 맺고 기도 응답을 받을 것이고 거기서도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기도는 다 현실적으로 눈앞에 있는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데 붙들려 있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를 안심케 하고 형통케 하는 것으로 되어 있지, 이런 위대한 길을 간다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조건이 되어 근거가 되어 허락되고 있는 그 위대한 더 나아가는 신자의 삶에 대해서는 우리는 매우 이해가 또는 경험도 적습니다. 주께서 이런 약속을 하시는 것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나오는 17장 2절을 보시면, 요한복음 17장 2절을 보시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기도에 답을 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권세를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권세. 여러분 잘 아시는 마태복음 28장 18절이 뭡니까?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가 되죠. 가는 게 급한 게 아니라 무엇을 근거로 무엇을 목적하여 어디까지 가라느냐? 모든 족속에게. 그렇죠? 모든 족속에게, 땅끝까지. 그러니까 이 모든 족속과 땅끝이 지리적인 문제를 벗어나서 우리의 현실이더라 말이죠. 당신들 개개인의 사정, 그 가정의 현실, 거기가 땅끝이고 여러분이 보냄을 받은 곳입니다. 그게 무엇을 근거로 갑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쥔 예수님의 명령으로 가지요. 그가 가진 권세는 어떻게 얻은 겁니까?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예수께 준 것입니다.